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 와일드 테이머를 오랜만에 또 해보려고 하는데 예전에 잡았던 악어는 잘 지내고 있고요. 바로 Let's go! 황무지로 출발할게요. 일단 악어 다시 잡으러 갈 거고요. 목소리 잘 나오죠? 잘 나오겠죠? 여기까지 지금 가야 되거든요. 잘못하다가는 다 죽을 수도 있고 코뿔소 얘는 아니야. 얘들아, 체력 아껴. 체력 아껴라. 아, 아따가. 얘들아, 좀 잘 보고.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죠? 아구가 한방 건넸네요. 쟤네들은 원거리인데 딱히 쓸모는 없고. 인식 좀 그만해, 이 자식들. 쓸모도 없는 게. 쟤들은 일단 거르고 봅니다. 네, 목소리 지금 크게 해가지고 말 너무 많이 하면 목이 아파요. 아. 얼마 안 남았네요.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오늘도 악어 잡을 수 있겠죠? 한 마리라도 죽이고 갑시다. 거의 다 왔거든요? 네, 여기에요. 때릴 수 있으면 때려! 아니, 쟤네들 이렇게 신경 쓸 건 아니고. 아. 힘 좀 봐줘, 얘들아. 이러기 때문에. 얘들아, 싸워! 싸워라! 이겨라! 한 마리 잡겠는데. 네! 잠깐, 코뿔소 죽는다! 코뿔소! 얘들아.
코뿔소, 코뿔소 죽겠다, 얘들아. 악어 다 잡았어? 아니, <laughs> 지금 어무이가 분노가지고 일단 빨리 귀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일단 어머니랑 대화 조금 해놓고 이제 이 alligator를 얻을 수 있고요. 누구를 방출시킬지. 악어를 넣어놓고 정예 부대를 만들었고요. 사냥 좀 하러 갈게요. 죽여. 아. 이제 코뿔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, 오! 악. 잠깐만. 네, 아무 일 없었고요. 잠시 재채기가 좀 나나 해가지고. 이제 이 악어는 죽어도 됩니다. 애니트 영입했으니까. 레이스랑 사슴이랑 계속 겹쳐서 이상하게 보여요. 짜증나니까 좀 죽이자. 일단 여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물음표 지형까지 들어가야 됩니다. 일단 좀 깊이 가야 될 것 같고 어? 쇠똥구리? 얘네 있으니까 갈게요. 깊이 들어갈수록 위험하거든요. 일단 지금 기니까 좀 멈추고 깊이 들어가면 그때 다시 캘게요. 네, 일단 깊이 들어왔고요. 일단 여기 주변에는 이렇게 자고 있는 놈들이 많습니다. 지금 초정예부대라 가지고 무서울 게 지금 거의 없습니다. 이제 시비 붙지 마, 시비 붙지 마, 시비 붙지 마. 아. 밤이 되면 강력한 놈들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. 피가 현재 없는 관계로 회복 조금만 하고 올게요.